창문 청소의 필요성, 건강, 미관, 에너지 효율도 업! 일석삼조. 한경희 창문 로봇 청소기 에이치더블유씨 알일일공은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 강력한 흡착력 덕분에 고층 아파트 창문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지능형 센서가 창문의 크기와 모서리를 인식해 효율적으로 청소해준답니다. 자동 모드와 수동 조작이 가능해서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청소 중 소음이 거의 없어서 주거 공간에서 사용하기에도 완벽해요. 물걸레 패드로 물을 분사하며 청소하는 방식 덕분에 더욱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죠. 유지보수도 간편하고 안전보조 줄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비록 가격대가 조금 높긴 하지만 그만큼 성능이 뛰어나니 가성비 또한 만족스럽습니다. 이젠 창문 청소가 즐거워질 것 같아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백팔십 도 관절구조 세이프윈도우 브러시 세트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특히 손이 닿기 힘든 창문을 깨끗하게 닦을 수 있어서 편리하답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처음 사용 시에는 조작법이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곧 익숙해질 거예요. 게다가 헤드와 봉 분리가 가능해서 보관도 간편하답니다. 다만 청소포의 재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서브 청소 도구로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창문 청소가 이렇게 쉬워지다니 정말 추천합니다. 아케이바이 반영구 쓰리인원 창틀 청소 브러쉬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많은 리뷰에서 이 제품의 강력한 청소력과 효율성을 극찬하고 있답니다. 특히 창틀 사이사이와 구석구석 먼지를 쉽게 제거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스크래퍼와 함께 구성되어 있어서 사용 편리함도 빼놓을 수 없죠. 그립감도 훌륭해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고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는데요. 두 개 세트로 오기 때문에 여러 곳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아이들과 반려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더욱 유용할 것 같네요. 정말 추천드립니다.